여러분은 수면 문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잠자는 동안 걸어다니는 몽유병 증세를 보이는 자신을 발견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수면 중 이상행동을 보이는 사건 수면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면장애는 사람들마다 다르게 나타나며 다양한 수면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건 수면 유형 중 한 가지 이상의 사건 수면 유형을 진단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본 영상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수면 문제 7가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첫째, 수면 관련 섭식장애. 여러분은 몽유병을 경험하면서 무언가를 먹은 적이 있으신가요? 부엌에 가서 먹을 수 있는 것은 다 먹거나 조리하여 식사를 차려 먹기도 하지만 기억하지 못하시나요? 수면 관련 섭식장애는 체중 증가와 충치와 같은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해가 되는 물질을 섭취하여 탈이 날 위험이 있습니다. 둘째, 렘 수면 행동장애. 여러분은 여러분의 꿈을 실행에 옮기곤 하시나요? 특히 꿈에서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경우는 위협적이기도 합니다. 비명을 지르고 걷어차고 점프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연구자들은 렘 수면 행동장애가 발병한 후 파킨슨병이나 치매와 같은 신경질환들과 연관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셋째, 폭발성 머리 증후군. 여러분은 잠들거나 일어나려고 할 때 큰 소음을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증상은 위험하진 않지만 이를 경험하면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 번 들리거나 여러 번 들릴 수 있으며 이후에 빛의 플래시를 볼 수도 있습니다. 증상의 원인은 아직 설명되지 않았지만 의사들은 신경학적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불안이나 귀의 중이 부분의 문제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넷째, 클라인 레빙 증후군. 이는 또한 잠자는 공주 증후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남자들에게 발생하지만 여자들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며칠이나 몇 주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졸음을 견디지 못하여 과잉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있는 동안에도 환각 증세와 폭식과 같은 몇 가지 인지 및 행동의 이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이 증후군이 발생하지 않을 때는 이와 같은 증상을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섯째, 기면증. 지나치게 졸음이 쏟아진다면 기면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면마비, 꿈과 같은 환각 증세 등 추가적인 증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흔히 청소년기에 발생하며 언제 어디서나 무의식적으로 잠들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각성을 유도해주고 수면 주기를 조절해주는 히포크레틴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손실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섯째, 악몽장애. 악몽은 일반적으로 경험하곤 하지만 악몽장애는 그렇지 않습니다. 악몽이 매우 잦은 빈도로 반복적으로 발생하며 이로 인해 잠자는 것이 두렵고 불안, 피로, 집중력 문제, 지속적인 공포로 정상적인 수면이 이루어질 수 없을 때는 악몽장애로 간주됩니다. 일곱째, 하지불안증후군. 이는 또한 윌리스 에크본병으로 알려져 있으며 신경계 질환 중 하나입니다. 벌레가 기어다니는 느낌이 나거나 당기거나 저리고 가려운 감각이 느껴지기 때문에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낍니다. 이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그들의 다리를 움직임으로써 충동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낮에는 증상이 없다가 자려고 누웠을 때 감각 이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수면장애로 간주됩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뇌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에 의해 발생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수면 문제 중 여러분께서 경험하셨던 수면 문제가 있으신가요? 혹은 여러분께서 모르고 계셨던 수면 문제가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본 영상이 도움이 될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심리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 잊지 마시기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